할렐루야. 11월 30일 생명의 삶 QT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능력이 되고 우리의 삶의 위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시편 36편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의로우신 하나님이라는 묵상을 함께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하게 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에서 시편 기자는 악인에 대하여 묘사하기를 그 죄악이 드러나지 않고 미워함을 받지 않는다 자랑하며 언제든지 악한 길에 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보배로워서 선하게 살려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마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같은 안전과 또 위로와 인도하심이 있다라고 그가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악한 자와 선한 자가 대조되면서 드러나는 그런 악인의 특징들은 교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의식하지 않고 자신의 죄가 드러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하는 그러한 삶은 결국은 자기 자신을 속이는 삶입니다. 스스로는 지혜 있다라고 여기지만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어리석음이라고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그가 악인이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철저하게 죄에 묶인 노예가 되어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함께 묵상할 것은 악을 미워하는 마음, 그 마음은 결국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외하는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잠언 말씀 또 욥기 말씀에서도 반복되어서 나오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것이 명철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마치 어미새가 그 아기들을 날개 아래 피하게 해주는 것과 같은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또 평안과 사랑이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충만하기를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의로우심을 바라볼 수 있는 오늘 귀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여, 여호와여, 주의 행사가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심히 깊으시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행사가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심히 깊으시나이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아멘.